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 정 부동산에서 근무하고 있는 샘 오입니다.
네, 2021년 새해 우리 처음 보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처음 뵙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새해부터 아주 으리으리한 곳으로 불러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곳은 이제 둘루스 인근 슈거로프에 위치한 컨트리 클럽인데요.
예. 네.
저희가 사실은 이제 계약이 들어간 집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walkthrough 하러 왔는데 한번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상무 씨 불렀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영광이에요. 이런 집도 보게 만들어주셔서 한번 보여주시죠.
예.
네.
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먼저 거실부터 보시고요.
예.
이제 거실로 연결되는 중간에 dining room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 다행히 참 멋있다.
예, 널찍하니 멋있죠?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계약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리모델링을 이제 약속해 주셔가지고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나갔는데, 바로 이제 주방에 보시면은 아주 널찍한 granite countertop이 위치해 있죠.
네.
보기 드문 사이즈의 아주 넓은, 예, 아일랜드가 되겠습니다.
아주 속된 말로 쓸데없이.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아주 고급진 뭐 가전제품들, 냉장고,
네. 이거는 뭔지는 참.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우와!
팬트리인데 유리문을 달아놓아서 안을 다 보실 수 있도록, 예, 집주인께서는 이제 이렇게 달아놓으셨고요.
커피. 네. 항상 깨끗하게 해야겠네요. 네. 이쪽은 laundry?
그쪽은 이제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문하고 이제 laundry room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세탁.
화장실도 있네요, 여기?
그리고 바로 이제 kitchen 앞쪽으로 이렇게 family room이 준비되어 있는데,
네.
벽들을 shiplap 처리를 해가지고 아주 고급지면서 contemporary해 보이고요.
네.
좀 높은 high ceiling으로 마무리를 해놨죠. 보시면 현재 집주인이 살고 계신 집인데 아주 model home처럼 잘 갖고 놓으셨어요. 예.
그 옆에 이제 작은 dining place 아니면 sunroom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창문들이 아주 널찍널찍하고 바닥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집이 아주 굉장히 밝게 보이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집입니다.
네. 시원. 예. 여기가 거실, 진짜 거실.
예, 옆에 예, 진짜 이제 living room인데요.
예.
손님들 오셨을 때 여기서 손님들과 이제 대화하시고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곳이고, fireplace, 넓은 창문.
창문이 진짜 커가지고 밝아요.
<laughs> 예,
집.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게끔 위치가 되어 있고 높은 high ceiling으로 인해서 이제 이 공간이 아주 넓어 보이죠.
네. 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서재와 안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왼편으로 오시면은 서재예요. 그래서 이쪽을 서재로 꾸미시면은 여기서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거는 게스트.
예, 게스트를 위한 작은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master bedroom이 아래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편으로 들어가시면은 아주 널찍한 master bedroom이죠.
우와. 바닥이 장난 아니네요.
예, 이제 큰 타일들이 아니라 작은 타일들로 아주 오밀조밀하게 타일을 깔아 놓으셨네요.
예. 여기는 옷방.
예, 그 들어가시면은 굉장히 넓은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closet 양편으로 커다란 거울을 달아 놓으셔서 이 공간이 굉장히 <laughs> 예, 길게 보이는데,
우와. <laughs> 잠시만. 예, 머리 좋네요. 이 썸네일 각이다. 썸네일로 이런 옷장 봤어? 이렇게 또.
예. 그리고 이제 뒤에 backyard 쪽에 있는 덱으로 나가실 수 있는 이 문을 설치해 놓으셔서 원하실 때 이렇게 뒤에 덱에 나오셔서 private한 backyard를 바라보시면서 조용하게 시간을 또 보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1월달인데 이 집만 잔디가 초록색이에요.
그러네요.
<laughs>
요새 다 누런색으로 다 변해 있는데 아마 잔디 종류가 다른 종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금잔디요, 이게? 금잔디?
글쎄요. 잔디 종류도 여러 가지지 않습니까? 옆집에 보시면 이렇게 누런색인데, 예, 여긴 잔디 종류가 다른 걸 깔아놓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저게 정상인데. 색칠할까? 색칠.
<laughs> 예, 이렇게 들어오셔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데크 측에서 바로 올라오시면 이제 앞에 넓게 준비되어 있는 로프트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족분들끼리 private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가 있고요.
와. 화장실도 있네요, 2층에.
예, 그렇습니다.
이 맞은편으로는 방이 두 개가 위치해 있어요.
예. 왠지 미로 같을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드는데요.
복도가 많죠.
예.
예.
여기 아들내미 방인가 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음악을 또 즐겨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예. 하.
그리고 연결된 화장실이죠. Jack and Jill이라 그래서 방 양쪽에서 나눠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중간에 위치한 화장실입니다.
그렇죠. 예. 이거 봐, 복잡할 줄 알았어요. <laughs>
화장실을 빠져나오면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이제 또 다른 작은 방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맞은편에 위치한 마지막 방이 되겠습니다.
네. 아, 여기 딸내미 방 같은데요?
그러네요.
<laughs>
따님 방 같은데 그림에 또 소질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컨셉이에요? 아니면 진짜예요? <laughs> 와, 진짜 좋다, 집. 갑시다. 좋습니다.
아, 예. 아주 으리으리하고 굉장히 잘 가꾸어지고 잘 이렇게 유지가 된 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집은 현재 시가 99만 5천 불에 매매가가 나와 있는 집이고요.
네.
위치는 슈거로프 컨트리 클럽 안에 위치해 있어서 한 사이즈는 5,400 square feet 정도 되는 방 5개, 그리고 화장실은 6개를 갖추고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좋네요, 집이.
예.
그냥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마음에 드셨습니까?
<laughs> 마음에 들어요.
예.
계약하러 갑시다. <laughs>
<laughs> 그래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집 좋은 거 보여줘서 고맙고요.
예, 예.
2021년 대박 나서 올해 넘기기 전에 우리 3명 중에 1명이 샀으면 좋겠어요. 예.
아유, 그랬으면 너무 좋겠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집 구경 너무 잘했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